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
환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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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에모암 빵.
환진입니다. 오늘은 대검 클래스 소식이 아니라 블랙프라이데이 패키지죠. 제가 이제 패키지 리뷰를 먼저 하던 사람이라 블랙프라이데이 패키지를 진행을 해볼 건데요. 요거 같은 경우에 이제 영구 컬렉을 무조건 주기 때문에 4상자만 사면 영구 컬렉션은 다 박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8상자는 안 사고 4상자만 사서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거기다가 오늘은 제가 아가시온이 19에 실패했기 때문에 무조건 영웅인형 한 마리는 가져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우선 컬렉션 먼저 박아주고요. 자, 영구는 좀 다 챙기자주의라 일단 뭐 지폰, 최상급, 중급각성 뭐 이런 거 먹어주고 이것도 제물로 주고요. 지폰석을 먼저 안 하고 그냥 바로 진행을 할게요. 오늘 제 촉은 이렇습니다. 레이스. 일단 변신은 있으니까. 자, 최상급. 컬렉션이 아니라. 자, 좋습니다. 자, 활 영변 하나 일단 가져갈 것인가 가보겠습니다. 베렸고요. 쉽지 않죠. 그래도 뭐 황금색 이거 쪼이는 맛이라도 한번 할 수 있어서 지금 좀 마음은 편안한 상황이네요.
아, 나 저거 나와야 되는데.
오, 컬렉션. 근데밀. 오, 치명타시 추가 데미지. 좋습니다. 그럼 이제 여기서 지폰을 갈게요. 자, 혼 나왔고요. 하나, 둘, 셋. 자, 좋습니다.
어허. 자, 좋습니다. 과연 좋은 걸까요?
지포나 먹었어, 지.
아니요. 제가 지금 촉이 오는 대로 가보겠습니다. 오늘 굉장히 촉이 좋거든요. 오! 오! 느낌이! 편안하게 오늘 어차피 인형을 한 마리 가져가니까 영구 컬렉션도 박았고 여기서 나와주면 더 좋은 거죠. 근데 넷, 넷. 자, 좋습니다. 편안한 마음으로.
어? 대검?
대검.
<laughs> 대검?
와, 이거 무식하게 생겼네요.
활용도가 있어, 활용도.
활용도 좋습니다.
어, 컬렉.
오, 컬렉. 더블 저항. 이상하게 생겼네요.
빨간 게 떠야 되는데.
아, 빨간 거요? 전 보라색을 바라고 있는데. <laughs>
왜 그 형만 하니까 이 초록색 나오고. <laughs>
아, 오늘 촉이 제가 좋다고 옆에 종현 씨가 있는데 촉이 좋다고 <laughs> 말했거든요. <laughs> 이게 좋았던 것인가. 어허. 자,
효과 이 전설하니까 이게 바로 이렇게. 또 파란 거 입고 오고.
<laughs> 좋습니다.
보라색을 입고.
좋습니다.
왜? 아니잖아.
<laughs> 아, 기분이 좋다고요.
<laughs>
자, 좋습니다. 기분이 좋습니다. 자, 어허. 일단 요거 재물 한번 줄게요. 이게 여기 3이 뜹니다. 자, 안 떴죠? 자, 이제 메인 갑니다. 제가 인형에 상처가 많았던 거는 뭐 많이 보신 분들 아실 거예요. 인형 그냥 가볍게 가겠습니다. 어차피 오늘 아니. 오늘 한 마리 무조건 나올 거라. 아니. 내가 니손 타서 한 번도 된 적이 없어요.
나 이거 영웅 뽑아주잖아.
아, 오케이. 자, 한번 해보십시오. 뭔가 샤머니즘을 통해서 지금 종현 씨가 뭘로 해? <laughs> 이게 뭐라고?
왜냐면 이거 합성도 안 나오는 거 알잖아. 아.
자, <laughs> 뭐 기대했었나요? 이게 나올 걸? <laughs> 이 샤머니즘이 참 무서운 겁니다. 제 첫 인형을 이 친구가 뽑았었는데, 자, 좋습니다.
쉽지 않아.
네, 쉽지 않죠. 인형이 쉽지가 않아요. 이게 쉬운 게 아니에요. 인형이 진짜 어려운 거거든요. 예, 방금 건 샤머니즘도 아니고 그냥 한번 해봤습니다. 이거. <laughs> 하나, 둘, 셋. 아, 컬렉션이 나왔어야 되는데 이게.
안 나와 그거.
아, 안 나옵니까? 아, 엄한 걸 기대하고 있었네요. 자, 좋습니다. 편안하게. 아, 이게 별로 없네. 4개 사.
아 이게 개제식이니까 흰색이었지. 오.
오. 평타 3개 평타고요. 오, 일단 이거 좋았습니다.
오.
예? 자, 몇 개냐? 1, 2, 3, 4, 4개인데요. 바로 가겠습니다. 남자답게 갑니다. 아! 둘둘 갈게요. 번복해서 미안합니다. 둘둘 가겠습니다.
<laughs> 방금 왜 봐? <laughs>
<laughs> 아, 이러면 좋다는 건데?
아, 둘 다 환승검이니까 둘 중 하나는 영을 도전해볼.
벼락이 왜 안 치죠? 오케이. 자, 오케이. 벼락 한 번 더 보고 갈게요. 오케이, 고.
쉽지 않아.
어허.
와, 어떻게 이렇게 두 개가 이렇게 나오냐. 제스도
TT가 보이나요? TT가? TT 갑니다. 자, <laughs> 둘, 셋, 넷. 아, 영웅도 이게 또 마음이 편해지네요. 오늘 18회 실패라.
아드림.
아, 떼인 돈 이제 필요가 없어요.
아, 그럼.
네, 제가 이제 단검을 버린 상태라.
야, 씨발 존나 나오네.
아, 심각한 상황입니다.
야, 이게 이렇게 안 나오나?
오늘 근데 제가 촉이 좋았거든요. <laughs> 어허. 에이! 어허! 한 마리 가져! 갑니다! 타타타타타!
켄타론씨 어서오고요. 반갑습니다. 오늘 초기 <laughs> 좋았거든요. 오, 이거 이거 있군요.
너 이거 없어?
<laughs> 아, 이것도 여기 돈을 써야 되나. 자, 좋습니다. 이게 메인입니다 오늘. 저는 솔직히 다른 걸 원치 않았어요. 어차피 영웅 한 마리 일단 가져가고, 여기서 영웅 만약에 한 마리가 나와준다.
평타.
평타다 그러면.
평타야. 이게 개돼지팩이 하나가 카드 사면 6천.
이거 인형이 왜 이렇게 심각하죠?
오, 진짜 지금
인형이 너무 심해졌는데. 하긴 뭐 이게 인형이 입틀막이 많이 나왔었지.
저 변틀막을 한번 했잖아요. <laughs> 변틀막이 진짜 어려운 거거든.
변틀막은 진짜 선택받은 자 아니고서야.
<laughs> 변틀막이 진짜 힘든 거거든.
<laughs> 저 한 번씩 갈게요 그냥. 쫄리네요. 아니다, 남자답게 갑니다. 레이스. 자, 좌냐 우냐. 우 갑니다. 갑니다. 레이스. 겸허하게 깨. 저는 일단 확정이거든요. 이제 영웅 한 마리는. 야, 이렇게 되면 나 지금
뭐? 아니, 그 하나 더.
그래? 다행입니다. 일단 저는 이거 끝났네요 이거. 그렇습니다. 좋습니다. 없는 거 나와주세요. 이건 어차피 확정이기 때문에.
오, 없는 거.
아, 데스나이트 나오지.
네필리. 옷은 안 나와.
아, 데스나이트 안 나옵니까? 도끼로?
아, 이 그 20개 나오네.
자, 일단 돌릴까? 아니, 뭘 돌리냐.
확정해요. 어차피 또 생긴다니까. 계속 과금 안 할 건 아니니까.
그렇죠. 확정하겠습니다. 이거 확정하고 변신은 한 번만 돌려볼게요.
저거를 돌리든지.
한 번만 딱 돌려볼게요. 900 다이아니까. 아, 이거 사면 되는 거고. 이걸로 이거 사면 되지?
아니.
맞지? 1200인데.
아, 1200만 원 되니까.
이거 해서 900 다이아 한 번만 더 돌려보고 오늘 방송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없는 게 떠졌으면 좋겠네요. 컬렉션에. 갑니다. 하나. 이거 뭐지? 지가르트 아인가 그거 아니야?
아니야, 지금
맞구만.
나니? 이거
아, 카인반울터. 이거 없는 건데.
얘 피통 많이
아, 그래? 오, 근데미
개 좋아.
방어 1. 얼추 그냥 괜찮은 것 같네요. 요거를 쓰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그래도 컬렉션을 많이 올린 것 같아요. 오케이, 좋습니다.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더 유익한 방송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